자, 오늘 원타임 한번 보죠. 오늘은 동명사의 위치와 역할을 보는데 딱 두 가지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동명사는 부정사하고 구분해서 딱 익혀놔야 되는데 다른 경우에는 부정사로 다 바꿔 쓸 수도 있죠. 주어 자리나, 맞죠? 보어 자리나 이런 데 쓸 때는, 그죠? 그래야 되는데 요걸 생각을 해야 되죠. 특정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따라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또 뭐 따라 나오는 거? 동명사 따라 나오는 거. 그죠? 그러니까 부정사와 동명사, 준동사 중에서 요 두 가지는 명사적으로 다 쓰일 수가 있잖아요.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맞죠? 따라 들어가는 게 이 준동사 중에서는 동명사와 부정사가 있는데, 됐죠? 다른 경우는 그냥 부정사가 쓰이려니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알겠죠? 특정 동사의 목적어 자리. 그러니까 요런 걸 잘 봐야 된다, 그죠? 동명사 앞에 따라 나오는 <clears throat> 이런 특정 동사들, 그죠? 그 다음에 요런 전치사 다음에는, 맞죠? 부정사는 못 오고 뭐가 오는 거야? 동명사가 오는 거야. 알겠죠? 확실하게 딱 알고 있어야 되죠. 그래 되고 암기해야 되는 게 이거죠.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 하겠죠. 뭐 최근에 나온 거 보면은 또 있잖아. 이거 뭐 다 나왔죠, 시험에. 알겠죠? 보면은 뭐 14년에서 15년에, 맞죠? 연달아 따라 나왔던 게 세 번에 걸쳐서 연달아 따라 나왔던 게 enjoy 다음에 동명사 쓰는 거부터 해서 최근에 appreciate나 consider 같은 동사, suggest 같은 동사가 또 계속해서 따라 나오는 거. 그죠? 그렇기 때문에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외워놔야 되고, 그 다음에 부정사와 동명사 둘 다를 목적으로 취하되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 있죠. 그죠? Remember나 forget 다음에 동명사가 오면은 과거에 했던 일을 기억하다 잊다 이런 뜻이고, remember나 forget 다음에 부정사가 오면 어떻게 돼? 그죠? 앞으로 할 일을 기억하다 잊다 이런 의미가 되고, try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려고 애써 노력하다 이래 되고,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이래 되죠. 최근에 여기 나왔죠. Try 다음에 부정사 오느냐 동명사 오느냐. 그죠? 영작 문제로 따라 나온 적이 있죠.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단순 암기 과정이야. 요거 딱 외워놔야 되고. 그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오는 거는, 맞죠? 동명사의 관용구 30개 외워야 되는 거 있죠? 알겠죠? 부지런히 익혀놔야 되죠. 계속해서 따라 나오고 있으니까.
됐죠? 그러니까 문장 속에서 이 동명사만이 딱 따라 나오는 요 형태들을 알아놔야 되는데, 그죠? 기본적인 문제부터 한번 보고 갈까요? 이런 거요. 아이들은 약속했다. 그런 많은, 맞죠? 뭡니까? 소음들을 만들지 않기로. 맞나요? 알겠죠? 만드는 것을 그만두기로. 이래 되죠. 됐죠? 그래서 요거 다음에 stop이라는 동사가 보이죠? 그러니까 방금 전에 봤지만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로 stop이 있었죠. 해석상으로 봐도 여기에 지금 부정사가 들어갈 게 아니죠. 됐죠? 소음을 만드는 것을 뭐 그만두다 이런 의미가 돼서 stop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ing가 따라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2번에 따라 나오는 거, 나는 뭐예요? 약간의 소스를 사는 것을 까먹었다. 그래서 다시 슈퍼마켓으로 가야 한다. 이래 놨습니다. 소스를 샀어요? 안 샀어요? 안 샀죠? 앞으로 사야 하죠. 맞죠? 그러니까 이거 잘 봐. 과거에 있었던 일이라고 ing가 되는 게 아니라 했던 일인가? 맞죠? 앞으로 해야 하는 일인가? 맞죠? 그걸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앞쪽에 따라 나오는 요 forget이라는 동사는 동명사가 목적으로 올 수도 있고 뭐가? 그죠? 부정사가 목적으로 올 수도 있다고. 맞죠? 소스를 샀나 안 샀나? 안 샀죠? 앞으로 사야 되죠? 맞죠? 그래야 되니까 뭐가 되는 겁니까? to 부정사가 돼야 되죠. 됐죠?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딱 제대로 딱 챙기고 가시는지. 그 다음에 저희 두 번째 따라 나오는 이게 기출이죠. 기출에 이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 그죠? 보기를 딱 이렇게 분석을 해봐도 빈칸에 부정사가 들어가느냐 동명사가 들어가느냐 이래 되는 건데, 됐죠? 앞에 나오는 요 특정 동사들이 제대로 딱 안 익혀져 있으면은, 맞죠? 헤매게 되는 거단 말이야. 외울 거 제대로 외워놔라고. 됐죠? 그러니까는 캠핑을 가자고 누가 제안을 했느냐? suggest 다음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ing가 들어가야지. 맞죠? 두 번째도 됐죠? 보면은 그런 거죠. 나는 즐기지 않는다. 빗속에서 텐트를 치는 것을 이래 되는데 여기도 enjoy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돼? ing. suggest 다음에 ing, enjoy 다음에 ing. 답은 뭐가 되노? 4번이 답이 되죠. 됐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딱 외워놔야 되는 것들을 제대로 딱 암기해 놓는 거 알겠죠? 그게 중요한 거야. <clears throat> 세 번째 따라 나오는 문제도 역시 기출 문제인데, 그러니까 아까도 앞에서 이야기했죠. 그죠? 이게 그냥 기본적인 문제로 계속해서 따라 나온다고. 알겠죠? 14년에서 15년에 걸쳐서 연달아 세 번 이렇게 enjoy 다음에 ing 따라 나오는 게 시험에 나왔단 말이야. 그죠? 됐죠? 이런 것도 그냥 단순 암기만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앞쪽에서 봤지만 enjoy, finish, stop, mind부터 해서 한 10개 정도의 동사들, 맞죠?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 확실하게 외워놔야 됩니다. 그죠? 가장 최근 문제를 한번 볼까요? 그죠? 따라 나온 게 이런 게 따라 나왔죠. 그죠? 보세요. 동명사의 관용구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놈이 뭡니까? 요거제 look forward to ing. 7번인가 8번인가 나왔어요. 20년 동안 지금. 알겠죠? 그러니까 1년에 맞죠? 뭐 한 번 정도씩은 따라 나온다. 그죠? 그 정도로. 관용구 중에서 이 정도로 많이 나오면 정말 많이 나오는 거지. 알겠죠? Look forward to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ing가 나와야 되고. 됐죠? 그 다음에 요거 보이죠? 그죠? Enjoy가 또 보인다. 그죠? 맞죠? 알겠죠? I make it a rule to. 저 표현도 알아놔야 되는데 뭐야 저게? 뭐를 규칙으로 삼다. 맞죠? 나는 to 부정사 하는 것을 규칙으로 만든다. 이래야 되니까. 맞죠? 됐죠? Make it a rule to 부정사 이래 들어가 있는데 즐기는 것을 맞죠? 규칙으로 삼는다. 맞죠? 그러니까 나는 규칙적으로 됐죠? 뭡니까? 배드민턴 치는 걸 즐긴다 이 말인 겁니다. 맞죠? Enjoy 다음이니까 세 번째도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Ing가 들어가야 되죠. 자동으로 답이 체크가 돼버리죠 벌써. 됐나요? 두 번째는 뭐가 걸려 있는지 보이죠? Let이 딱 걸려있죠. Let 다음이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원형 부정사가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ing, 두 번째는 동사 원형, 맞죠? 세 번째는 enjoy 다음이니까 또 뭐 ing, 맞죠? 이러니까 쉽게 답 나오죠? 됐죠? 그러니까 문제를 편안하게 풀라 그러면은 맞죠? 꼭 외워야 되는 기본적인 것들, 맞죠? 필수적인 것들을 딱 익혀놔야 돼. 동명사 파트에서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둘 다 취하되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 동명사의 관용구 되겠죠? 요 세 가지를 확실하게 암기하고 기억하고 따라오셔야 되겠습니다.